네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UX 링크 코인이에요 지금 보신 여러분들 솔직히 궁금한 거딱 하나죠 지금 이 코인이 정말 마지막에 급등을 할수 있냐 없냐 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이 자료에는요 그 다, 답이 들어있습니다 이 영상 까지 보신다면 지금 UX 링크가 단순한 반등이 아닌 최소 5배 이상 수익 구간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 하장 폐지 확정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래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이제 끝난 거 아니냐 하면서 손을 떼내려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바로 이 자리, 이세락들이 미친 듯이 매집 들어가는 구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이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전부를 고래들이 흡수를 하면서 대규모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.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이 UX링크 코인은 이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결국에 이들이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. 그래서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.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, 매수와 매도가 이 소수점 가격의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을 좀 마쳤는데요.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손에 얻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100% 무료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. UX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해당자로 24시간 언제든지 100% 무료로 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요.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. 트랙보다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는 게 남들이 절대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요. 여러분들이 제개매식 매매는 끝내시고요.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약240% 상승, 체인링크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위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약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